어디 가죠 오늘은?
오늘은 날아가요.
나라에 날아가나요?
뭐지?
안녕.
안녕. <laughs> 나가볼까?
가장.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얼른 나가봅시다. 아, 도도톤보리. 신났다, 신났다. 확실히 저녁이 더 예쁜 것 같아.
맞아.
오늘도 어김없이 들리는 로손. 오, 날아왔더니 이렇게 파네? 우와. No. 하나만 먹어.
먹어볼라니?
아니, 난 안 먹을래. 두 개 다 먹을 거야? 어? 결국 사버렸다, 두 개 다. 나라공원으로 가는 길. 생각보다 오르막길이야.
음식
<laughs>
먹으러 오는 거잖아.
일단 점심 먹을 건데. <laughs> 비가 안 와서 너무 좋아.
날씨 괜찮네. 걷기 좋아.
일단 비 오면 어떡하지 진짜? 사면 된다고? 돌아다니다가 우산을. 아? 뭐라고?
아무도 우산이 없어.
아, 비 안 올 거라고?
그럼 비 안 온다는 거야.
오, 이렇게 이게 200엔입니다.
나도 이마. 아, 빨리 가래. 좀 잘 숨기고 있거든?
그니까 이렇게 많은 사슴이 있네요. 너무 더워.
<laughs> 난 집에 갈래.
무서워.
난 집에 갈래.
나도 무서워.
쟤.
아, 하지마. 진짜 무서워. 자기 한 명 더 온다. <laughs> 아이, 괜찮아, 괜찮아. 갔다, 갔다. <laughs>
<laughs> 여기는 올 때가 아니에요.
<laughs> 놀다.
안녕.
자기 뒤에 쫓아온다.
<laughs> 저 양아치야.
왜? <laughs> 저기 저기. <laughs> 빨리 빨리 하나 줘.
아, 얘는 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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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됐어 됐어. 아이 그만.
없다 없다 없다.
아이 그만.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뒤로.
저희는 도다이지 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뭐야?
뭐야, 너무 예뻐.
그니까.
지금 보고 있는 view가 예쁘지 예쁘지 예쁘죠?
예쁘네.
아, 사람을 공격하기도 한데. 이유. 아, 여기가 도다이지 맞나요?
네. 귀엽다, 근데. 도착이다, 도착이야.
사실은 이렇게 밖에서 찍고 있다는 사실. <laughs> 다시
어른답게 어른한테 까딱하네.
무서운 사슴들이야. 우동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사람이 많네. 점심시간이라. 오. 이거 따로 나와서 좋다.
살짝 덜 익었나?
왜? 딱딱해? 쫄깃하게.
음. 맛있어.
새우튀김. 응. 안에 거 엄청 부드러워.
음. 응?
안에 거 엄청 부드러워.
음.
가서 모찌를 만들고 있어요.
따뜻해.
따도 돼?
어. 잡아볼래?
이거 놓지 마. 오, 말랑말랑.
아, 아니, 돈 들여놓으려고.
따끈따끈. 아. 완전 말랑말랑해. 한 입 먼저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안에 팥도 있어.
팥도 있어?
응.
안 먹겠다던 정만원 어디 갔지?
<laughs> 맛있지, 맛있지?
엄청 쫄깃쫄깃해.
엄청 말랑말랑하고 맛있어.
맛있다. 괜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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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한 게 아니라니까?
한 입만.
큰일 났다. 맛있네.
광주, 광주. 꼭 하나 사드셔보세요.
되게 말랑말랑 쫀득쫀득.
달달구리. 고소하고.
그 줄도 안 서서 바로 사니까.
이번엔 당고를 먹으러 만쇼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뜨거워.
아.
미타라시 당고.
그래? 뜨거울 것 같아. 잘라 먹어.
너무 뜨거워 보이는데?
으, 뜨거.
이건 짭조름해.
괜찮아? <laughs>
안 뜨거워. 한 입에? 근데 맛있어. 맛있어? 어떻죠, 맛이?
아니, 달짝짝도.
떡이 살짝 다네.
맞아. 당고가 그냥 달면서 짜가지고 좋아.
지금 떡만 먹고 있거든? 맛있어.
맛있네.
Good. 만쇼도 당고.
미타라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신세카이 시장을 맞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와,
<laughs> 비가 올 것 같지만 안 옵니다.
잘 어울려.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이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짜잔. 신세카이 도착 시마시타.
맞아.
이제 먹으면 되는 거야?
다 먹을 거야. 한 입 먹고 다 사줘.
왜 그래?
먹고 싶은 거 다 먹자.
좋아.
있으면.
짜잔. 저게 츠텐카쿠?
응, 스텐카쿠. 어딜 가봐야 되나? 일로 가볼까?
문을 닫은 건지 아직 안 연 건지 모르겠어. 짠, 이런 사람 많은 데가 있어요. 이게 시장까지.
다 쿠스카츠네?
그러네. 이렇게 뒤돌면 츠텐카쿠. 여기는 다 시장입니다. 먹고 갈까?
아, 먹고 가야지. 먹을 것 같아.
여기.
아?
오. <laughs> 뜨거울 것 같아. 뜨거워?
뜨거울 것 같은데?
좀 식혔다 먹어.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와, 아, 뜨거워. 반 갈라. 그냥 먹으면 너무 뜨겁다. 뜨겁지?
응.
조심, 조심. 꼭꼭 씹어 먹으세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는데요.
너무 뜨겁다.
이쪽에 한 입. 근데 원래 이런 거 뜯어먹는 거 아니야. 온도 체크.
온도 체크. 먹을만해? 아닌데.
먹만.
저희는 맥도날드에 왔습니다. 잠깐 쉬러 왔어요.
아니요, 전 먹으러 왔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을 드시려 오신.
이 정도면 완전 간식 아니에요?
정말 볼 때마다 놀라운.
신기하다.
이게 찍어 먹기 좋지.
찍어 먹기 좋지. 신기하네. 뭐, 어디로 먹을래?
나 이렇게 먹을게.
맛있어?
난 돼지야끼 먹어봐.
한 입만.
진짜?
될 것 같지 않아? 한 입만.
해냈다. 하루카스 가는 길. 여기 약간 여의도 느낌인데?
그러네. 여의도 느낌이다.
오사카 이런 공원이 있어요.
너무 좋은데? 여기 앉아가지고, 그니까.
오, 피크닉, 피크닉.
오사카 이런 공원이 있다고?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 예쁘다.
이쪽 공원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여기 다들 한번 와보세요. 짜잔. 오, 이렇게. 저희는 여기 갈 겁니다. 짠.
아, 근데 너무 시원해.
저희는 티켓을 미리 사왔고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야.
60층이야. Oh my god. 아, 나 이제 진짜 무서워, 이제. 저기 봐. 미터다.
도착. 오. 츠텐카쿠. 아우, 졸려.
안 가줬지. 무섭다고 여기서 사진 찍는 사람. <laughs>
아, 진짜 못 가겠어.
아, 너무 웃겨.
아니, 막혀있다 여기. 에이, 뭐야. 괜히 쫄았네.
7시. 해가 지는 중입니다. 되게 뿌옇지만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갈 겁니다. 뭐 먹으러 가지?
야끼니꾸.
야끼니꾸 먹으러 갈 거예요.
하이. 여기 그냥 키링 아니야?
동전 담아도 되겠다. 이렇게 담는 건가 봐. 오.
어, 좋은데?
뭐 담게? 화분으로 쓸까?
그 동전 담아놓을까 여기?
<laughs> 그래?
그 다음 여기 달고 다니면 되잖아.
<laughs> 이제 뚜껑 열리면 난리 나네. 짜끄라. 귀여운데 하나 살까?
어, 무슨 색? 난 무조건 빨강.
난 빨간색.
이 친구는 오늘부터 제 겁니다.
이건 큰 저금통인가?
그런 것 같아. 이거 저금통 너무 합법적으로 <laughs> 열 수 있잖아.
아니. <laughs>
이 저금통의 역할을 못해. 저금이 안 돼요.
내 이름이 뭐죠?
I don't know. 우리가 붙여주면 되지 않을까? 뿌에키. 키링키링.
여기다 달게.
키링키링.
<laughs> LoFt 구경하러 왔는데요. 뭐가 유명해요?
유명한 게 아니고 그냥 문구점.
그래?
또 집에서 계란말이 해줘.
네가 없어도 잘하잖아. 그냥 만들어서 자르면 안 될까?
모양이 잘 잡히잖아. 메또.
뭐라고?
바스 메또. 부들부들해서 좋다. 이거 깔아놓자 집에. 우와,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
그거네 그거. 미끄럼 방지.
응, 근데 되게 좋은데?
저희는 야끼니꾸 먹으러 마루에 왔습니다. 걸어서 5분 거리.
지금 인성 보내고 있어.
야끼니꾸 마루. 맛있겠다.
어, 냄새 너무 좋아.
뭐 먹을까?
응.
아, 우설. 처음 먹어봐.
나 이렇게 두꺼운 우설 처음이야.
근데 색깔 보세요. 뭐야? 갈비야?
어, 갈비랑 안심이래.
오, 말랑말랑해.
어, 말랑말랑. 그래서 잘 모르겠어. 이거는
찍어 먹어? 아니면
찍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우설 먹어볼까?
아니, 완전 생이야.
아, 생이야? 더 익혀야겠다, 자기야. 미안.
차가워.
차가워? 좀만 더 익혀 먹자, 미안.
근데 맛있어.
맛있어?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익었어?
맛있어.
밥. 음.
되게 식감 있고.
꾸덕꾸덕한 맛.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버벅버벅. 음.
식감이
음. 이 소스가 맛있어. 음.
입안에 남겼어.
이거 그냥 먹어도 될 것 같다.
양념이 배어있으니까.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
나 밥이 땡기는 맛.
이거는 밥이 땡길 수밖에 없다니까. 음.
양념이 잘
음. 근데 나는 소스 조금 더 묻혀 먹을래.
묻혀 먹으니까 더 맛있어?
와. 부드러워.
나도 갈비. 양념 냄새. 역시 양념이 짱입니다.
음.
이것이 오이김치랍니다. 오이 맛있어?
음.
맛있을 것 같아.
음.
잘 익었네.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달달구리하네.
응.
반찬.
소스 다 먹어서?
근데 이미 진해 보여. 나 그냥 먼저 먹어볼게.
음. 음. 맛있어. 음. 이건 진짜 소고기 먹는 것 같아.
은근히 담백해, 맛있어.
음. 음. 음.
아, 나 안 찍고 그냥 먹었는데 육즙 장난 아니야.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인정.
갈비. 갈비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숯불에 구워 먹으면 뭔들 안 맛있을까? 진짜 너무 맛있다.
아, 귀여워. 현재 시간 1시 57분.
난 분명 빵 하나 사러 간 건데 애들이 나를 부르더라고.
애들이, 아이 애들이
응. 아, 먹어달라고.
미치겠다 진짜.
이타다키마스.
이거 되게 신기하게 케첩이랑 렐리시랑 같이 있어.
그니까.
뭐부터 먹을 거야?
고민 중. 뭐부터 먹어야 될까?
행복한 고민 중.
빵을 처리하고 먹어야 되나?
빵은 내일 먹어도 괜찮으니까.
마지막인가? 아, no. 내일은 없어, 자기야, 나한테.
아니, 다 먹을 수 있어?
당연하지, 자기야. 근데 이거 아직 안 익은 것 같지, 면.
물이 좀 안 뜨거운 것 같아.
그게 거기 안에 그거라 가지고.